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희망 메시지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십일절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들 중에서 지마켓이나 혹은 십일 번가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네, 그것은 아주, 그러니까 십일 번가 하면 일이 하나, 두 개, 두 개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십일월 십일일 하게 되면 일이 네 개 있는 날이니까 이때 굉장히 큰 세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십일 번가를 더 좋아하는 거는, 어, 제가 이제 체격이 있다 보니까 빅 사이즈 옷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그 빅 사이즈 옷을, 어, 십일 번가에서 좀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 세일의 기간, 어, 이 십일, 십일일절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사고 싶은 걸 마음껏 살 수 있는 그 이런 기회를 굉장히 중요, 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최근 십일절에는 어, 경쟁 속에 기회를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 거죠. 어, 참 이기고 싶었는데, 나 그거, 그거 되게 사고 싶었는데, 어, 굉-, 어, 안타깝게도 경쟁이 밀려서 한 열 개를 사고 싶었는데 한 두 개밖에 못 샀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이제 세일을 하면서 이런 온라인 쇼핑몰에 하나라도 더 살려고, 내가 원하는 것을 살려고, 어, 좀 이기려고 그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학교에서 혹은 직장에서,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더 좋은 직장을 가기 위해, 또, 어, 정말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우리는 진짜 끊임없이 이기기 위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이기는 것, 이기는 열쇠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이긴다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좀 떠오르시나요? 뭐, 어떻게 하면 내가 세질까? 어떻게 하면 내가, 어, 강해질까? 더욱 강해질까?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리고 내가 힘을 갖고 있다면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어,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어, 청소를 안, 하, 안 하면 벌점 준다, 어, 얘기를 하죠. 근데 이렇게 말을 듣고 진짜 아무리 청소를 열심히 하고 아무리, 어, 먼지가 없이 진짜 깨끗하게 다, 닦고 유리창이 번쩍번쩍 빛나도, 어, 기분이 어땠어요, 여러분? 저는 솔직히 좋지 않았습니다. 왜? 내가 벌점을 받을 것이라는 그 말에 억지로 했기 때문에 정말 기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청소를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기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혹시 이거 이런 경험 없- 없었나요? 부모님께 혹은 아는 형님, 누나 아니면 언니, 오빠에게 너 이거 안 하면 용돈 안 줄 거야 라는 말을 듣, 듣지는 않으셨나요? 근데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죠? 어, 사진 속처럼 어, 절망에 빠졌습니다. 네, 저는 좀 어, 부모님 말도 또 선생님 말도 또 엄마 아빠 말도 말을 잘 안 들어서 용돈을 좀 많이 못 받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용돈을 안 준다라는 그 말에 어, 아무리 내가 엄마를 위해서 설거지를 한다, 한다고 하더라도 아빠를 위해서 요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마음이 어떻죠? 그냥 용돈을 어, 안 준다는 그 말에 한 거잖아요. 그래서 억지로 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해도 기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친구들과 싸울 때 어떻죠? 뭐 사소한 말다툼이라도 어, 지금 사진은 말다툼은 아니죠. 무슨 쿵푸 파이트 하는 기분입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어느 한쪽이 힘이 세서 아니면 권력을 가져서 내가 협박으로 다른 다른 친구를 어, 이긴다면 어떻게 되죠? 이겨도 저도 찝찝합니다. 아, 그리고 복수를 다짐하게 돼요. 내가 다시 세지면 쟤를 어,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어, 사람이라면 그렇게 생기게 됩니다. 어, 찝찝하죠. 어, 생각만 해도 찝찝한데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는 왜 이렇게 짜증나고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어, 뭐 선생님과의 또 부모님과의 또 친구와의 또 이외에 사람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참 이렇게 싸우거나 다투는 게 참 어렵습니다. 어, 짜증나는 것 같은데요. 근데 국가와 국가 간의 문제는 또 어떻습니까? 근데 최근에 큰 이슈가 있죠. 어떤 이슈죠? 네, 똑똑한 여러분이라면 당연히 아실 텐데요. 바로, 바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입니다. 강대국 러시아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말았어요. 이유가 어찌 됐든 러시아가 침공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강대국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근데 러시아가 굉장히 큰 나라잖아요. 영토만 따지면 세계 거의 일 위고 자원도 진짜 많이 갖고 있는 그런 나라인데 돈도 많습니다. 지금은 많아요. 근데 러시아가 생각한 대로 전쟁을 흘러가지가 않습니다. 어, 우크라이나 사람들, 여자들은 총기를 들고 정말 그 러시아의 침공에 맞서서 싸우기로 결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우크라이나를 위해 어, 정말 돈을 보내주고 군사를 보내주고 무기를 지원해주고 하는 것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는 최근에 어, 저같이 이제 젊은 청년들을 강제적으로 군대로 끌어들이는 동원령을 선포를 했죠. 많은 러시아인들이 어, 정말 동원령을 거부하면 죽임을 당하기도 하고 그런 아주 살벌한 아주 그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징집됐던 러시아 군인들이 과연 정신력으로 무장한 우크라이나 군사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유튜브나 뉴스에 검색을 해보잖아요. 아, 진짜 하루에도 수백 명의 러시아 군인들의 시신이 운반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죠. 정말 참혹한 전쟁의 피해를 겪고 있습니다. 진짜 멀쩡하게 있는 주택가에 미사일이 떨어지기도 하고 정말 정말 무고한 목숨들이 마찬가지로 하루에 수백 명씩 그렇게 사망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면서 느끼게 되는 거는 강대국이라고 할지라도 강제적으로 그렇게 권력으로 힘으로 다른 나라를 어, 빼앗고자 한다면 음? 양 국가가 어떻게든 피해를 보게 되겠죠. 이기는 나라가 없습니다. 양 국가가 수백 명씩 사망을 겪, 당하고 있고 또 그 영토를 점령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의 상처와 원한과 복수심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정말 어느 한 나라도 승리한 나라가 없을 겁니다. 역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강제로 굴복시키는 것, 사람들을 혹은 국가들을 강제로 굴복시키고자 한다면 모두에게 상처를 주고 원한을 주며 또 실패에 이르게 됩니다. 역사상의 독재자 히틀러도 마찬가지죠. 유대인들을 그렇게 학살하고 강제적으로 집권을 하려고 하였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습니다. 소련은 어땠습니까? 소련은 전 세계 삼분의 일을 공산주의로 붉게 물들였지만 결국에 붕괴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엄청 큰 승리를 이끈 한 여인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페르페투아였습니다. 귀원 후 백육십이 년 정도에 어, 실존했던 사람입니다. 페르페투아는 카르타고, 당시 로마의 속국이었던 카르타고의 귀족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페르페투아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곧 엄마가 되었던 어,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페르페투아는 오빠와 함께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당시 로마는 지금의 미국보다도 훨씬 큰 나라였습니다. 로마의 황제는 곧 신이다 할 정도로 당시 로마의 그 세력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진짜 컸어요. 지금보다도 막 지금의 미국보다 훨씬 컸어요. 정말 세계 최고의 강대국은 로마였다 라고 할 정도로 당시 로마는 굉장히 큰 나라였습니다. 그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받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페르페투아와 그의 오빠는 세례를 받고자 하였습니다. 근데 그걸 로마가 모를까요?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로마는 진짜 심한 박해가 당시 있었는데요. 끔찍한 감옥에 수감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가, 감옥에 수감이 되고 공개 재판 날이 다가왔어요. 근데 페르페투아는 어느 날 보니까 어, 내 아들을 누군가가 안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참 의아했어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올라가려고 하는데 누군가 치마를 잡고 내리는 거야. 막 붙잡고 내리는 거죠. 그리고 누가 이렇게 붙잡나 그래서 보고 봤는데 아빠였던 거야. 자기 페르페투아의 아버지였습니다. 페르페투아의 아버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야, 네가 죽으면 남겨진 아들을 도대체 누가 키울 거냐 얘기를 했고, 당시 카르타고의 총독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불쌍하지 않냐? 내 제자가 좀 불쌍히 여겨라. 자, 어서 황배, 황제한테 경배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근데 페르페투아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나는 절대 그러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의 신자이다. 그런 페르페투아에게 처한 형벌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바로 맹수에게 던져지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제 처형 당일이 되었어요. 이렇게 생긴 콜로세움에 페르페투아를 비롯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로 가득, 따르는 사람들이 콜로세움에 던져졌습니다. 정말 흉폭한 소와 어, 호랑이와 같은 맹수가 있었죠. 흉폭한 소는 페르페투아를 바로 바, 머리로 받쳤습니다. 그리고 페르페투아는 쿵 하면서 하늘 높이 올라가고 그렇게 털썩 넘어졌습니다. 피가 철철 넘치고 상처가 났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나와 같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한 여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상처를 보고 내 피가 철철 흐르고 있는 자신의 몸을 보고, 그리고 그 자리에 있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모시고자 결심했던, 하나님을 따르고자 결심했던 사람들의 상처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모두 신앙으로 굳세게 버티세요. 서로 사랑하고 우리가 당하는 고통 때문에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청중들은 페르페투아가 얼른 죽여지기를 원했습니다. 사실 맹수들도 페르페투아의 그 말을 듣고 어떤 느낌이 왔을까요? 페르페투아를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로마 정병들이 투입돼서 한 명 한 명씩 이렇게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페르페투아는 자신을, 자신의, 자신이 당하는 고통 이전에 하나님이 당하는 고통을 생각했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로마 정병이 들고 있는 칼을 맨손으로 잡아 자신의 목에 갖다 댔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정말 대부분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스스로 목을 자르며 순교를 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갓난아기를 출산한 얼마 되지 않는 젊은 아이 엄마 페르페투아의 이야기였습니다. 언제나 사탄의 전략은 치고 빼앗기는 것이, 빼앗기는 것이고 하늘의 전략은 맞고 빼앗는 것이다. 이천 년 일월 이십이일 참 어머님의 말씀입니다. 페르페투아는 왜 그런 선택을 했어야만 했을까요? 사탄은 항상 하나님의 딸을, 항상 하나님의 아들을, 그리고 그 아들과 딸을 위해 준비한 모든 것들을 빼앗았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맞고 또 맞고 또 맞았습니다. 그런 하나님, 비통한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아니라 비통한 하나님, 정말 슬픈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어린 아들을 놓고 그 길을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유관순 열사는 어떻습니까? 유관순 열사는 정말 아주 유망주였습니다. 당시 이화 학당이라고 한다면 정말 이 나라를 이끌 만한 그런 여성 수제자들을 양성하는 그런 아주 명문 학교였습니다. 십육 세 어린 유관순은 자신과 같은 어린 학생들이 일본 경찰과 군대에 의해서 핍박받고 말도 할 수 없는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짐했습니다. 저들을 용서하지 않고 저들에게 대항하기를 결심했죠. 근데 어떻게 했었나요? 일본 경찰들, 일본 군, 군대가 했던 총과 칼, 힘과 권력이 아니라 오히려 평화를 외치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며 행진했습니다. 십육 세 어린 나이, 어린 여학생 유관순 열사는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차디찬 옥중에서 손가락이 다 잘려진 상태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강제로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연히 굴복시키는 것이다. 사랑은 오래 기다리는 것이며 길이 길이 참는 것이다.
유관순 열사는 자신과 같은 어린 학생들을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평화를 위해 나아갔습니다. 그 자세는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총과 칼, 힘과 권력으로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나아갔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그리고 평화를 위해 나아갔던 두 여인의 이야기를 보았죠. 우리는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떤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이기는 것은 하늘과 함께, 사탄과 함께가 아니라 하늘과 함께 막고 빼앗고 그리고 기다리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선이 망하는 것 같아도 망하는 것이 아니다. 한 시대가 지나면 다시 싹이 트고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세계적인 터전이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탄처럼 내가 조금만 세지면 힘으로, 강제로 어떤 사람을, 어떤 나라를 정말 그냥 무력으로 굴복시키는 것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처럼 사랑으로 맞고 맞고 또 맞아도 기다리고 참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나 강제는 반드시 실패를 몰고 오죠. 사람에게 원한과 복수심과 증오와 괴롭힘과 상처를 남깁니다. 반드시 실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처럼 나아간다면 지금 당장은 손해를 봐도 반드시 커다란 승리를 가져옵니다. 페르페투와 유관순 열사의 삶이 어땠습니까? 우리가 그냥 단순히 볼 때 어떻게 저렇게 처참하게 살 수가 있지? 어떻게 저렇게 정말 비참하게 죽을 수 있, 있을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어땠습니까? 페르페투의 그 작은 인생은 하나님을 맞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숫자를 지금 보십시오. 와, 어마어마합니다. 우리의 지금 강대국 미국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나라입니다. 이것만 보아도 페르페투아의 그 희생은, 그 사랑은 정말 어마어마한 승리입니다. 유관순 열사의 삶은 어떻죠? 지금의 대한민국을, 지금의 대한민국의 이 숭고한 정신을 만들어 내었습니다. 지금도 이 두 여인의 삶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말 뜨거운 감동과 뜨거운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야말로 승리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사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은 정말 어려운 길입니다. 쉬운 길은 아닙니다. 당연히 쉽지 않죠. 그렇지만 우리가 사랑을 향해 나아가면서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때로는 정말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기도 할 겁니다. 근데 내, 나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 이 이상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 정말 깜깜한 밤에 우리 고개를 들어볼까요? 그리고 바라봅시다. 저 많이 빛나는 별들을요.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별빛은 항상 우리를 비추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있을 뿐이지. 근데 어두울 때 엄청 환하게 보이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항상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어려울 때, 힘들 때 고개를 들고 바라볼까? 바라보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빛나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메시지를 끝나겠습니다. 사탄과 함께 힘과 권력, 강제와 억압으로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심어 나아가 승리를 선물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희망 메시지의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나 빛나는 여러분의 건강과 그리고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